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타임지에서 늘 추천하고 있는 100대 influential company, 영향력 있는 기업들 가운데 오늘도 한번 두 개 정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즈니하고 이제 넷플릭스인데요. 자, 역시 이제 영상 산업의 이제 화두가 되겠죠. 자, 디즈니 relaxing restrictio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 디즈니가 문제가 하나 있죠. Restriction, 지금 코로나의 어떤 제한 조치 이런 것을 지금 relaxing 이제 풀어주고 있잖아요. 코로나 상황이 이게 모든 규제나 이런 것들이 지금 relaxing 풀어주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in February 2월 달에 디즈니는요, ended mask, 마스크 쓰는 걸 끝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distancing requirement, 자, 거리두기 요구사항들이죠. At its theme park, 그러니까 테마파크, 그 디즈니랜드라는 그 테마파크 거기에서 거리두기라든가 마스크 쓰라든가 마스크 쓴다거나 이런 것을 ended 끝냈다는 거예요. 2월 달에. Even before, 심지어 뭐 하기 전에 relaxed guidance죠. From US Public Health Official, 미국의 건강보건 그 공무원들 담당관들로부터 어떤 그 relax 좀 풀어라 이런 guidance가 있기도 훨씬 전에 2월 달에 디즈니는 코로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마스크 쓰라든가 거리두기 이런 걸 다 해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given Disney prominence in the hospitality industry, 결국은 이 그 디즈니라는 곳이 이제 사람을 접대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hospitality industry 이런 산업에 있어서 디즈니의 prominence, 강점이 되겠죠. 두드러진 거, 잘하는 거, 이런 것을 given 고려해 본다면, given은 이제 고려하다 뜻이 있어요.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본다면 the company park business made $2.5 million in operating income last quarter. 지난 4분기에 영업 이익이 되겠죠. Operating income. 영업 이익이 2.5 billion 달러를 벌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그 move, 이런 조치가 set the tone for. 자, set the tone for 하면 숙어로 뭐뭇의 분위기를 톤, 톤이 분위기란 뜻이잖아. 이게 분위기를 설정하다. 즉 어떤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접대 서비스 산업에서는 그 이런 지난해 영업이익이 이제 돈을 이제 company의 그 park business 그 테마파크로서 돈을 벌었는데 이것이 이제 호텔 산업. 일단 여기 오면 호텔이 있어야 되잖아요. 머물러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테마파크, theme park의 그 set tone for 이런 그 분위기를 조성했다는 거예요. 이런 조치들이. 그러니까 마스크를 해제하고 거리두기 같은 것을 해제하면서 호텔이라든지 또 테마파크의 어떤 분위기 조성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meanwhile, 반면에 디즈니와 CEO 밥 채펙 씨는요, have been criticized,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For 뭐 때문에? What detractor called a tepid response. 자, tepid란 말은 그 lukewarm이라고 합니다. lukewarm. 미지근한 이런 뜻이에요. lukewarm, 미지근한, 미지근한 반응. To a controversial Florida bill입니다. 지금 논쟁적인 이 플로리다 법안이 뭘까요? 지금 앞에서 그 놓치마 뉴스에서 한번 다뤘었는데 플로리다에 있는 그 디즈니 테마파크가 있죠. 올란도. 거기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성소수자 정책. 그러니까 플로리다주가 굉장히 보수적인 곳이거든요. 남부니까. 성소수자 정책에 이제 반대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플로리다 주지사도 보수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지난 55년간 디즈니 월드에 줬던 특별 지위를 박탈하게 되었다. 플로리다주가 학교에서 성 정체성을 주제로 한 수업이나 토론을 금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즈니에서는 이걸 용납을 못하는 거죠. 왜? 꿈을 심어주는 곳인데, 예를 들면 게이라든가 레즈비언이라든가 성 정체성이 애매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럼 디즈니 못 오네? 그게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성 정체성을 주제로 한 수업, 토론을 금지하다 보니까 디즈니가 공개적으로 반대 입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플로리다주는 55년 전 여의도의 8배에 달하는 토지를 특별구로 지정받고 디즈니에 자치권을 줬단 말이에요. 특혜를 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하고 이제 플로리다주하고 갈등이 생기니까 이제 개발도 할 수 없고 세금도 이제 이런 내겠다고 이런 권한을 박탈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가장 큰 변화가 이제 불꽃놀이 시작하면서 이 디즈니랜드의 인사말에서 신사숙녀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소년 소녀 같은 이런 고정적인 성표현이 빠졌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2020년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이렇게 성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Boys and girls 이렇게 Dreamer of all age, 모든 나이대의 모든 dreamer들에게 환영을 알리는 그런 인사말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냐? Lady, gentlemen, boys and girls 이게 빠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Dreamer of all age, 모든 연령대의 꿈꾸는 여러분 이렇게 환영 인사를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즈니가 이제 성 정체성을 가지고 성에 대해서 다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그 디즈니가 controversial한 이 플로리다 법안에 대해서 미지근한 그냥 tepid response, 미지근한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detractor가 비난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detractor란 말은 이제 critic, 비판자들이 call 부른다는 거죠. 이렇게 미적지근한 반응을 부른다. 뭐에? To 뭐에? Controversial Florida bill에게. 근데 이 법안은 블락, 막았다는 거죠. Educator를 from teaching young student about the LGBTQ issue죠. 그러니까 성소수자에 대한 것을 젊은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것을 교육자들로부터 블락, 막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논쟁적인 플로리다 법안이 되겠습니다. 이 법안에 대해서 쉽게 말하면 이제 그 디즈니가 제대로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는 그런 tepid한 response, 좀 미적지근한 반응, 이것을 이제 비난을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디즈니 CEO가 보니까 밥 차펙 씨인데요. 이분이 보니까 지금 미디어 경영자 출신이었네요. 이제 그런 분이 지금은 이제 디즈니 플러스라는 넷플릭스에 이제 대항마가 생겨서 지금 넷플릭스가 고전을 겪고 있죠. 자, 넷플릭스는 뭡니까? flix란 말이 영화란 그 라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영화죠. 넷플릭스. 인터넷과 영화를 합성한 이름이다. 전 세계 190개국 이상의 2.2억 명이 지금 회원을 보유한 스트리밍 엔터테인먼트 기업이다. 영화, 드라마, TV 프로그램. 특히 이제 다큐멘터리가 재밌죠. 예. 결국은 넷플릭스는 다큐멘터리다 이런 말을 해요. 그다음에 애니메이션 등의 매우 다양한 장르의 컨텐츠들을 언제 어디서나 무제한으로 모든 기기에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보세요. 지금 넷플릭스 주가가 지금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제 사람들이 넷플릭스를 이제 안 보기 시작하고 특별히 히트 작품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고 그러니까 디즈니 플러스라는 그 채널에 지금 치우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넷플릭스 이야기 한번 보겠습니다. Expanding viewer horizon. 자, 지평이죠, horizon. 그러니까 시청자의 지평을 지금 확대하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facing sluggish growth. sluggish라는 느릿느릿하는 거죠. 지금 성장이 굉장히 느린 것에 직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It added 8 million subscriber. 그래서 18 million, 그러니까 1,800만 명의 그런 구독자가 지금 첨가가 됐네요. 작년에. 근데 이것은 compare with 2020년에 3.700만 명. Amid the rise of rival like Disney Plus and Amazon Prime Video. 자, 아마존이라든가 디즈니 플러스 채널 이런 라이벌에 비해서 작년 2020년에는 굉장히 3,700만이라는 구독자가 생겼는데 작년 상황을 보니까 1,800만 명만 증가했다는 거예요. 자, 넷플릭스는 그래서 turn abroad. 자, turn 돌았다는 거죠. 해외로. For an answer. 그 답을. 그러니까 해외로 이제 눈을 이제 눈길을 향했다는 건데. It found it in hits like South Korea. 자, 한국의 그 Squid Game, 오징어 게임과 프랑스의 루팡, 루팽, 도둑 이야기죠. 굉장히 재밌게 봤던 축구 선수 출신. 이 루팽이라든지 이런 것이 히트를 했단 말이에요. Comma which. 근데 이 영화들은 have resurrect, resurrect, surrect, 다시 일어난다. 즉 부활하다 이런 말이죠. 우리가 erect란 말이 있죠. erect. 직립이란 말이에요. erect. 꼿꼿이 서 있다. 그래서 erect란 말이 서다 이런 뜻이니까 다시 선다, 즉 부활하다. 또 streamer의 그 fortune, fortune 하면 재산, 돈. 이 그 온라인 stream으로 돈을 버는 회사니까 이런 부를 다시 이제 부활시키는 영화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루팡 이런 그 루팽 이런 영화들이 이 streamer의 그런 돈을 이제 resurrect 부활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prove 증명시켰다는 거. To skeptical 할리우드, 그러니까 skeptical 하면 이제 부정적인 회의론적인 그런 할리우드에게 증명했다는 거예요. That 이하를 뭘 증명시켰냐?
미국 사람들도 watch 볼 것이라는 거죠. Subtitled content를, 그러니까 자막이 있는 컨텐츠를 볼 것이라고 그 부정적인 할리우드 사람들에게 증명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프랑스 영화잖아요, 루팽이. 그 다음에 이거 한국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막에 이제 영어 자막이 있겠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도 이런 외국 드라마를 볼 때는 이제 자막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보는 드라마니까. 그리고 foreign filmmaker들, 그러니까 외국 그 영화 제작자들은 뿐만 아니라 subscriber, 구독자들도 스탠드 서 있습니다. To be enriched, 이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으로 서 있다. 그러니까 부자가 이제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넷플릭스와 디즈니 채널 이야기를 통해서 최근에 이제 100대 기업에 들어갔고 여전히 그 뒷이야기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